짜잔! 제가 드디어 편의점을 싹 다 돌아가지고 포켓몬빵을 구했습니다! 하나를 구했어요. 이게 품절 대란이거든요. 아, 여기에 뮤랑 뮤츠가 나와야 돼. 띠부띠부씰. 제발, 제발, 제발! 만약에 여기에 뮤랑 뮤츠가 나오면 저는 채널 접습니다. 이게 제가 어릴 때 굉장히 유명했거든요. 다시 돌아온 포켓몬빵 초코 케이크랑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아, 너무 떨려. 너무 떨려. 와, 초코, 초코, 초코. 음, 음. 한 입 먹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음, 너무 달콤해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뮤랑 뮤츠, 뮤랑 뮤츠 나오게 해주세요. 뮤랑 뮤츠 나오게 해주세요. 근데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다 뜯겠습니다. 일단 뮤음둥이들한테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뮤! 뮤츠! 개구리가 나왔습니다. 개구리. 역시 구혜리 구욤이라서 개구리가 나왔습니다. 개구리. 구혜리 개구리.